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하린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봉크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앞전 11월 달에 이렇게 업비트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폭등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목, 그 뒤에 최근 7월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이어지려나 했는데 꼬리와 여전히 눌림목이 이어지고 있는 위치로서 있다 보니 좀처럼 타점을 잡기 굉장히 어려우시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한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제가 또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과 포지션에 대한 대응 브리핑 텔레그램방 안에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현재 이 텔레그램방 역시나 실시간적으로 확인하기 어렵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 제가 또 간단히 받아보실 수 있도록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100% 무료로 현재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요즘처럼 변동성이 너무 커 힘든 시기 우리 조건 없이 모두 다 극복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8월 9일 서싱트 종목 매수가 1,450원 부근, 큰 욕심은 절대 절대 금물하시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또 연락 주시라고 문자 발송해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40% 넘는 아주 좋은 움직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로 간단히 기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 분 한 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는 종목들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종목 공유 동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이 텔레그램방으로 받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또한 걱정 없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다시 이어서 봉크코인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였던 코인이죠. 그러니 여전히 이 윗구간 혹은 앞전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보유 중이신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전 11월 달에 상장하고 나서 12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지지를 완벽히 잘 받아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올해 특히 2월 달과 3월 달 들어서 무섭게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죠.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앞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관세 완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시장이 올라와 주나 했지만 특히 또 6월 달에 어떤 이슈가 있었죠. 이 중동 전쟁이라는 악재까지 터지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주춤했지만 이 악재 역시나 해소가 되면서 최근 비트코인이 가장 크게 반응을 했었는데요. 자, 우리 여기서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차트도 함께 보시면 앞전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쭉 하락세를 보여준 뒤에 다시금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완벽히 우상향 추세, 그 뒤에 계속해서 최근 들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역시나 순환 펌핑 또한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봉크코인 역시 시장이 올라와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전 이 윗구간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손실이 크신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전체적인 시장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한데 우리 봉크코인 다른 코인들에 비해 변동성을 크게 보이며 유난히 타점을 잡기 어렵고 애매한 위치로서 있다 보니 제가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대응 브리핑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종목명 봉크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 자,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추가적으로 시장 이슈 역시나 여러분들 보기 쉽고 편하도록 브리핑 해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포지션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봉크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링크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봉크코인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안전하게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욱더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